안녕하세요. 피부가 알고 싶다의 닥터송입니다. 이번에는 어떤 레이저로 치료하나요? 라고 질문을 많이 하셔가지고 여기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녹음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가 환자분들이 과연 어떤 레이저로 치료한다 그러면 자세히 아는 걸까? 왜 묻는 걸까? 인터넷에 소문난 레이저들이 그런 거라서 묻는 걸까? 그런 장비를 쓰고 있는지 확인하려고 하는 걸까? 제가 사실 궁금해요. 그분들한테 어떤 레이저를 사용하는지 그거 알아서 어떻게 하겠다는 걸까요? 물론 알면 좋죠. 이 병원에 예를 들어 혈관 레이저를 사용해서 자기 홍조를 치료해야 되는데 병원에 혈관 레이저가 하나도 없는데 홍조를 치료한다고 하면 앞뒤가 안 맞는 말이잖아요. 그러면 도대체 뭘로 홍조를 치료하겠다는 거야? 혈관 장비가 하나도 없는데. 내가 그 병원 홈페이지 가서 막 검색했더니 가지고 있는 장비가 혈관 레이저가 하나도 없어. 그런데 어떤 장비로 도대체 치료를 하겠다는 거야? 그거 궁금하니까 물어볼 수 있죠. 그럼 과연 어떤 장비로 치료한다고 하면 그 환자분이 100% 이해를 할까? 저같이 복합 레이저 막 5대, 6대, 7, 8가지 레이저를 가지고 동시에 치료하는 방법을 어떻게 설명을 할까? 복합 레이저 관련된 영상을 만들어 둔 게 있어요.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시면 아, 닥터송이 어떤 식으로 복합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에 접근하는구나를 조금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제 영상 중에서 한번 찾아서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어떤 레이저로 치료를 하나요 묻는 것 자체가 되게 웃긴다는 거. 왜? 장비를 한 번에 7대, 8대를 쓰는데 그런 8가지, 9가지, 때로는 막 13가지, 14가지 장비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는데 그 환자한테 그걸 설명을 다 어떻게 이론적으로 설명을 해요. 그냥 기본적인 틀은 콜라겐 리모델링이다 라는 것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떤 레이저가 어떤 치료에 쓰이는가, 이게 왜 큰 의미를 갖는 게 아니라는 거를 제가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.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 두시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레이저에 대한 기본 지식이 조금 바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, 그러나 그 전에 레이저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셨던 일반인 분들은 살이 약간 추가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끝까지 시청해 두시면 많은 도움 되리라 생각합니다. 꼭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특정 병변을 치료하는 레이저가 정해져 있다? 이 말은 틀린 거죠. 왜 그렇겠어요? Long pulse 1064 Nd:YAG long pulse를 한 예를 들어볼게요. 흡광도 표를 보면요, 1064 long Nd:YAG를 보면 어때요? 물에 대한 흡광도가 적절히 높아요. 그죠? 거기다가 헤모글로빈에 대한 흡광도도 적절히 높아요.
멜라닌에 대한 흡광도는 오히려 조금 낮은 편이죠. 그죠? Long Nd:YAG 레이저를 가지고 주로 우리가 펄스가 짧은 거, Q 스위치라든지 pico 같은 건 어디에 사용돼요? 주로 색소 치료를 하기 위해서, 색소를 깨기 위해서 많이 사용돼요. 그죠? 근데 롱 펄스는 어떻게 돼요? 피부 안에 온도를 올리기 위해서, 즉 열을 올리니까 콜라겐 리모델링을 만든다거나 피부 안에 진피를 두껍게 만든다거나 뭔가 주변 환경을 개선시키는 거, 항염증 작용을 해서 혈관을 좀 작게 해준다거나 메트헤모글로빈에 대한 흡광도가 높으니까 혈관을 처리하는 데도 유리해주고, 즉 이 말은 뭐예요? Long pulse Nd:YAG 1064 나노미터 파장은 교과서적으로 뭐 흔히 가장 많이 쓰는 게 제네시스라고 해서 피부를 뭐 재생시키는 데 쓴다고 하지만, 교과서적인 답변은 그럴지 몰라도 실제로는 여러 가지에 다 쓰인다는 거예요. 색소를 엷게 만들고 혈관을 줄여주고 피부 안에 재생을 돕고, 이 말은 뭐예요? 색깔도 없애고 혈관도 좋게 해주고 흉터도 치료를 해주고 모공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죠. 즉 이 말은 한 가지 레이저가 특정 한 가지 종류의 파장이 교과서적으로 어떤 한 가지 치료에 딱 정해진 게 아니라 여러 가지에 다 이용될 수 있다는 걸 나타내요. 고주파 같은 경우도 어떻게 돼요? 우리가 RF 니들이라고 하는 뭐 인트라셀, 뭐 시크릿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모공 흉터뿐만 아니라 그걸로 인해서 콜라겐 리모델링이 되면 피부색 개선도 되고, 교류전류는 저항이 약한 대로 흐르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혈관 처리에도 약간 유용하게 쓰일 수 있어요. 물론 바늘의 이 굵기가 너무 굵다거나 바늘의 깊이가 너무 깊다거나 하면 혈관 처리보다는 출혈이 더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오히려 붉어질 수 있는 문제가 생기지만, 바늘 길이가 아주 짧고 바늘의 굵기가 아주 가늘면 혈관 처리에 굉장히 유용하게 잘 사용할 수도 있다는 거. 그래서 적절히 사용하면 굉장한 어떤 약이 되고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될 수 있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어떤 레이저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가에 따라서 그 장비가 흉터 장비가 되기도 하고 모공 치료의 장비가 되기도 하고 색소 치료의 장비가 되기도 하고 혈관 치료의 장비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. 물론 뭐 예를 들어서 이 가지고 있는 파장의 특징상 뭐 헤모글로빈에 대한, 즉 혈관을 처리할 수 있는 파장의 흡광도가 거의 바닥이면 아무리 두들겨 봐야 그거는 혈관을 없앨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장비들은 결국은 혈관 처리로는 이용할지 모르지만, 이런 long Nd:YAG, Nd:YAG Q 스위치라든지 Nd:YAG 계열은 이렇게 다 걸쳐 있기 때문에 쓰이는 방법에 따라서, 적용하는 곳에 따라서 흉터 치료, 모공 치료, 색소 치료, 혈관 치료 다 이용할 수 있는 거죠. 특히 고주파도 그렇고. 그래서 이런 파장들이 결정돼 버리면 그 다음부터 뭐예요? 펄스의 길이. 우리가 Nd:YAG Q 스위치라든지 pico 레이저 같은 펄스의 길이가 짧은 것들도 있고, 흔히 말하는 millisecond 단위의 롱 펄스 장비들도 있어요. 그죠? 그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요? 클라리티라든지 엑센토라든지 뭐 머큐리 같은 것들은 그런 롱 펄스가 있죠.
그런 것들은 펄스의 길이를 조절하고 에너지의 세기, fluence를 조절하고 레이저 빔의 사이즈를 조절해서 들어가는 깊이와 맞는 혈관에 딱 맞는 적당한 세기를 조절해서 없앨 수 있는 종류나 개선시킬 수 있는 종류, 개선시킬 수 있는 정도가 달라지는 거예요. 즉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의사의 실력이 결과물을 좀 좌우해요. 물론 빔 퀄리티가 좋고 장비가 더 좋으면 더 좋은 결과를 내요. 그런데 이건 기본적으로 의사의 실력이 약간 요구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이 말을 종합해서 보면 어떤 거예요? 특정 레이저가 특정 병변을 치료하는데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그거를 다루는 의사에 의해서 굉장히 좋게 사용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, 또는 그 장비가 어느 하나에 국한되는 흔히 말하는 활용도가 떨어지는 장비로 전락할 수도 있는 거예요. 롱 펄스 755 alexandrite long pulse 레이저를 제모에만 이용하고 딴 데 이용 안 하는 선생님들도 많으세요. 그러면 이 장비가 사실 활용도가 높은 장비임에도 그냥 제모 장비로 전락해 버리는 거죠. 이거는 사용자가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결정되는 문제인데, 결국 그 장비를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능력은 100가지인데 한 가지만 쓰게 만드는 좀 바보 장비로 전락시켜 버리는 거죠. 그래서 물론 이런 이론들을 좀 알고 공부를 하면 이런 파장들을 가지고 얼마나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가를 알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도 조금 공부를 하시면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세요. 근데 뭐 제가 막 레이저의 대가도 아니고 다른 선생님들에 비해서 막 뛰어난 것도 아닌데 이렇게 말할 자격이 있는가 싶긴 하지만 좀 더 공부를 하면 안 보이는 것들이 좀 보일 거예요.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도 조금 연구를 하면 환자분들 얼굴을 더 좋게 만들기 때문에 손님들도 더 많이 오시고 매출에도 도움이 되시고 환자도 만족하고 의사된 보람도 느끼고 여러 가지 다 만족하는 방법으로 가는 방법이 좀 더 공부를 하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환자분들도 이제 아셨을 거예요. 특정한 레이저가 특정한 병변을 치료하는데 결정되는 게 아니고 그걸 가지고 활용하는가에 따라서 이 장비가 이런 결과를 낼 수 있고 이 장비가 저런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거. 물론 숏 펄스가 내는 거를 롱 펄스가 내고 롱 펄스가 내는 걸 숏 펄스가 내는 건 쉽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그 pulse duration, 펄스의 길이에 의해서 결정되는 문제들을 레이저 장비가 갖는 특성으로 한정되기 때문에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병원에 어떤 장비로 치료하냐 이런 거 물어보는 건 큰 의미가 없다. 그래서 되게 좋은 장비를 가지고 에너지를 제일 낮추고 지나가듯이 쏴. 그러면 그냥 일반적인 제네시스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환자들은 그 종류를 알아서 의미가 없는 게 돼버리는 거죠. 그래서 이번 영상도 잘 들어주셨으면 레이저 장비가 어떠한 특성을 갖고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해하셨을 거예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더 유익한 주제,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